여기 여기 뿌띠는 님이 더 레벨이 높구나. 자, 일단 뿌띠는 님이 노, 노란색 다 오고 다 오고. <laughs> 씨발. 야, 이거 아이디 방금 만든 거 아니야? 아, 자, 게임 끝나기 오 초 전, 일 초 전이었는데. 제발 똥맛이야 이겨라 제발. 하... 펭귄님, 님 여기서 이기잖아? 이만 원 시작. 제발 님도 아니 레벨 높잖아. 백이십이잖아. 아이 개씨, 이 새끼 이 아이디 샀냐 이거? 아이 저 새끼 뭐 아니 아 이 새끼 일부러 이러는 건가? 아, 씨발 레전드네 진짜로. 와. 내밀어라. 네? <laughs> 그냥 너 뒤지라고. 들어왔으니까 한 판은 하고 가라고. <laughs> 분명히 십 초 전에 네? 이랬는데.